연구소 대표 신동철입니다. 네, 오늘 두산로보틱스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시장을 좀 살펴보면요. 자, 오늘 코스피 마이너스 0.82, 코스닥 마이너스 1.83이었습니다. 양시장 외국인과 기관이 모두 매수세를 보였고요. 기관이 양시장 모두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하락 종목이 양시장 모두 더 많았죠? 자, 차트를 잠깐 볼 텐데요. 코스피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네, 주봉에서는 11선이 아직 지지가 되고 있고요. 문제는 일봉입니다. 일봉에서 11선과 노란색 라인이 모두 이탈이 되었고요. 거래량도 오늘 썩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내일이 중요한 구간이 되었습니다. 자, 내일도 만약에 저는 내일 반등을 예상하는데요. 저는 내일 반등을 예상합니다. 근데 혹시라도 내일 다시 이탈이 되면, 마이너스가 되면, 자, 그러면 자, 조금 깊은 조정을 저희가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근데 내일 다시 이 노란색 선 위에 안착이 되거나 이 11선 위로 올라간다, 반등이 있다면, 한숨 좀 놓을 수 있는 그런 날이 구간이 될 겁니다. 지금 내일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일에 따라서 우하향으로 갈지 우상방으로 갈지, 네, 내일이 어떻게 보면 결정되는 날이기 때문에 내일 상당히 민감하게 저희가 내일 지수를 좀 지켜봐야 됩니다. 내일 다시 마이너스면 이 구간이 다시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내일은 반등이, 근데 저는 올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여러 지표들을 봤을 때 내일은 좀 반등이 있을 것 같고요. 아마 쉽게 이 자리들을 다시 내주지 않을 거예요. 내일 한번 보시죠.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예요. 자, 코스닥도 주봉은 지금 괜찮습니다. 자, 일봉에서 자, 주봉은 괜찮은데, 자, 일봉에서 역시 11선이 이탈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분봉으로 봤을 때 코스닥은 거래량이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내일 좀 어느 정도 기대가 되는 그런 날이긴 합니다. 내일 반등이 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내일이 진짜 중요한 날이에요, 여러분들. 내일이 만약에 마이너스면 다시 이 전저점까지도 바라봐야 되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은 꼭 반등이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자, 이젠 그러면 여러분과 함께 두산로보틱스 보기 전에 제가 누군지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저 아실 텐데요. 저는 하이엔드 투자 연구소 신동철 대표이고요. 지금 좀 핫하죠? 네, 이 세상에 없는 수익률, 예, 만화 같은 수익률, 비현실적인 수익률을 매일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 계좌가 지금 붉은 계좌로 조금 조금씩 바뀌고 있는, 예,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직 조금 오늘 같은 날도 되게, 오늘 같은 장도 상당히 어려운 장이었는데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여러분들 마이너스였을 겁니다. 하지만 저와 함께 하고 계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5%에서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계세요. 믿어지세요? 안 믿어지시죠? 사실 한 달에 5%도 대단합니다. 근데 하루에 5%에서 10% 수익률을 낸다? 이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네. 근데 지금 저희가 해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저는 지금 오전 8시 반부터 11시 30분까지 한국증권TV 유튜브 채널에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시황 분석과 당일날 예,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매일매일 5% 이상 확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걸 여러분들 확인해 보시려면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국증권TV 유튜브 채널 가셔서 자, 오늘 날짜 라이브 녹화 방송이 있습니다. 뭐 매일매일 제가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거든 어떤 날짜 보셔도 똑같습니다. 어떤 날짜를 보셔도 매일 5% 이상의 수익을 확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안 믿겨지시죠? 그러니까 직접 한번 보세요. 네, 그러면 눈으로 직접 보시면 믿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입니다. 자, 그러면 저 어떻게 함께 하실 수 있냐면 신동철 대표 카톡에서 검색하시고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1111 4개입니다. 자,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이 기적 같은 행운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그러면 오늘 저희가 한번 매매한 종목 한번 보시죠. 예, 몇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광동제약. 자, 광동제약 오늘 네, 수익이 못 나신 분도 계세요. 안타깝게 예, 밑에서 예, 손절하신 분도 계시지만 제가 가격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매수가와 손절가. 그리고 나서 네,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KSP라는 종목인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매수가 드리고 손절가 이렇게 라인을 드립니다. 돌파했죠? 자, 충분히 여러분들 익절하실 수 있는 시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크로스라는 종목이 또 있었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여러분 아마 안 믿기실 거예요. 이 세상에 없는 수익률입니다. 자, WSI도 제가 이 라인에서 드리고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났습니다. 또 있어요. 안 믿겨지실 겁니다. 한국파마. 대단하죠? 자, 여기까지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 예, 상한가까지 수익 본 분도 계십니다. 개인의 좀 차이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는 또 제일약품까지 오늘 기가 막히게 장 막판에 여러분에게 수익을 확정해 드렸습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최소 5%입니다. 15% 이상입니다. 최대 20%까지 갑니다. 자, 안 믿겨지시면 라이브 방송 녹화된 거 한국증권TV 유튜브 채널 보시면 됩니다. 어느 날짜를 보셔도 제 자신 있습니다. 이날은 되고 어떤 날은 되고가 아니에요. 매일매일 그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여러분 들어오셔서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면 됩니다. 하이엔드 투자 공부방 참여코드 111입니다. 이 기적 같은 행운 놓치지 마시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한번 볼 텐데요. 저희가 집중 공략주로 두산로보틱스 오늘 저희가 매수하였습니다. 오늘 매도하였고 오늘 매수하였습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자, 일단 월봉, 주봉, 자, 일봉. 자, 제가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에게 이틀 동안, 자, 영원히 영원히 어쩌면 우리가 주식 매매하는 동안 보지 못할 가격입니다. 이틀 동안 매수 사인 나갔고요. 어떤 분은 100%, 어떤 분은 80%의 수익률을 냈습니다. Unbelievable. 대단하죠? 저희? 그리고 나서 자, 오늘은 자, 또 저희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매수 타점이 왔어요. 이 라인 보이시죠? 자, 요 라인 보이시죠? 이 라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저희가 이날 매수를 했어요. 자, 매수를 하였는데 자, 어제죠. 어제 매수를 하고 오늘 저희가 익절을 하였습니다. 왜 익절을 하였을까요? 자, 여기에 돌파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익절을 하였어요. 왜냐면 하방으로 갈 수도 있었기 때문에 일단 짧게 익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저희가 저점에서 종가에 다시 들어갔습니다.
내일은 제가 상방을 보고 있기 때문이죠. 물론 제가 완벽한 분석과 정확한 예측 그리고 한 발 빠른 대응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100% 맞지는 않아요. 그러면 제가 신이게요. 100% 맞지는 않고 반드시 100%는 주식시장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해보시면 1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시게 될 겁니다. 제가 우리 같이 하는 회원분들에게 10배, 10배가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목표는 계좌의 10배입니다. 자, 여러분들 꼭 동참하세요. 자, 놓치시면 여러분 절대 후회하십니다. 그리고 영상 밑에 더보기 꼭 보시고요. 영상 밑에 더보기. 자, 두산로보틱스 보면 일봉에서 11선 이탈했어요. 근데 오늘 분봉에서 그래서 저희가 자, 이탈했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일단 매도를 먼저 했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저희가 이 지점에서 저점에서 어제 다시 잡았고, 오늘 고점에서 다시 익절하였고, 오늘 다시 종가에 담았습니다. 자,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일단 네, 계속해서 한번 홀딩 하시고요. 자, 11선 라인 올라타면 가장 좋겠죠? 그렇죠? 자, 혹시 매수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예, 제가 계속해서 리딩 해드리니까 보유하시면서 또 대응 전략 제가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롭게 진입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좀 대응, 좀 전략을 좀 내일 봐야 되겠죠, 시장을. 내일 시장을 보면서 11선, 여러분들 11선 네, 돌파 여부 확인하시면서, 그리고 지지 확인하시면서 좀 보수적인 관점으로, 예, 아직 여러분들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은 11선에 올라 잘 타는지, 그리고 다시 잘 지지가 되는지 그것까지, 그 지점까지 확인하시고 들어가셔도 늦지 않으니까, 예, 또 새롭게 두산로보틱스 매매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일단 장이 안 좋으니까 조금 보수적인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네, 내일 또 다시 제가 대응 전략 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장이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종목이 많은 종목들이 마이너스였을 겁니다. 특히 오늘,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는 철저하게 포트 관리하셔야 됩니다. 어떤 날은 지수는 플러스인데 내 체감 지수는 마이너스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네, 이 시장의 흐름에 맞게, 그러니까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주도주. 예, 주도주를 여러분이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면, 대장주를 보유하고 계시지 않으면, 소외된 종목 보유하고 계시다면 철저하게 시장에서 체감지수는 마이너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이 또 포트 체인지 할 시점이에요. 안 그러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시장에서 소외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률, 만화 같은 수익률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신동철 대표 검색하시면 됩니다. 네, 참여코드 111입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 사랑합니다.